지난 9일 마포 아트센터 광장에서 2024 염리동 소금축제가 개최됐습니다. 마포구 상공회에서 관내 최고 경영자들의 전문 경영지식 함양을 위해 제19회 CEO 아카데미를 개강했습니다. 지난 10일 한국우진학교 축제와 디지털 액티브센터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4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조선시대의 마포는 전국의 소금배가 집결되는 장소였습니다. 특히 예로부터 소금마을이라고 불릴 정도로 염리동은 소금으로 유명한 지역이었는데요. 이러한 전통을 계승하기 위한 2024 염리동 소금축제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글날이던 지난 9일 마포 아트센터 광장에서 2024 염리동 소금축제가 열렸습니다. 염리동 소금축제는 지역의 특성을 살려 전통을 계승하고 지역 주민 간 화합을 다지기 위한 취지로 2008년부터 열리고 있습니다. 이날 축제는 주민 재능 공연과 초청 공연, 체험과 전시 부스 등으로 풍성하게 꾸려졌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주민들의 지역 이해도를 높이고 화합하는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마포구 상공회에서 제19회 CEO 아카데미를 개강했습니다. 관내 최고 경영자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전문 경영지식 함양을 위해 진행됐는데요. 10월 10일부터 12월 11일까지 총 9개의 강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 상공회에서 제19기 CEO 아카데미를 개강했습니다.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는 관내 사업체 대표자 및 마포구 상공회 임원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CEO 아카데미는 관내 최고 경영자들의 네트워크 구축 및 전문 경영지식 함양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지난 10일 1강 CEO의 호감 스피치 강의를 시작으로 12월 11일까지 총 9개의 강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지난 10일 한국우진학교 축제와 디지털 액티브센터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축제와 개관식은 한국우진학교 체육관과 디지털 액티브센터 지하 1층에서 진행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0일 한국우진학교 축제와 디지털 액티브센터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먼저 진행된 차담회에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해 김은숙 학교장, 임숙정 학부모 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후 한국우진학교 체육관에서 축제 개회식이 열렸고 디지털 액티브센터 지하 1층에서 디지털 액티브센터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디지털 액티브 센터는 한국우진학교 지하 1층 헬스장에 조성돼 VR 프로그램을 기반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디지털 체육 활동 공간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이번 축제 및 개관식을 통해 뜻깊은 시간 보냈길 바랍니다. 올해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로 우리나라의 소설가 한강 씨가 선정됐습니다. 한국인이 노벨상을 수상하는 건 노벨 평화상을 탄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두 번째고 노벨문학상은 사상 처음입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생의 연약함을 드러낸 강렬한 시적 산문이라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